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팔 일 화요일 아침 십일차 계획. 일주일 중 가장 바쁜 날. 오늘은 아침 여섯 시 사십 분 즈음 일어났다. 일어나서 어제 만들던 음식을 확인하고 브로콜리와 고구마, 양파, 버섯을 더 넣어 세 시간 동안 더 익히는 것으로 세팅을 했다. 이후 어머니와 고모, 사촌과 통화를 하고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 분에 글을 쓴다. 화요일이 일주일 중에는 가장 바쁜 날인데 이미지 처리를 위한 수학 수업을 수강 철회했기 때문에 아주 바쁘지는 않다. 그만큼 생긴 시간을 가지고 다른 일에 좀 더 써야겠다. 오늘의 할 일을 생각해보자. 첫 번째, 아침 먹기. 아침으로 라즈베리와 블루베리, 오트밀을 넣어 스무디를 만들어 먹어야겠다. 지난번에 장을 볼 때 망고 두 개를 샀는데 망고가 잘 익었으면 내일은 망고를 넣어서 만들어 봐야겠다. 두 번째, 건축학 수업 교재 읽기. 약 이삼십 페이지 정도 되는데 열두 시 이십 분까지 읽으면 되겠다. 세 번째, 알고리즘과 분석 수업 듣기. 열 시 삼십 분 즈음에 학교로 가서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십오 분까지 수업을 들으면 된다. 네 번째, 점심 먹기. 지난번에는 베이글 샌드위치를 먹었는데 이번에는 다시 Wendy's에 가지 않을까 싶다. 다섯 번째, 건축학 수업 듣기. 오후 두 시부터 세 시 십오 분까지 수업을 듣는다. 오늘도 재미있으면 좋겠다. 여섯 번째, 인턴십 지원하기. 숙제는 대략 했으니 오후 네 시 사십오 분까지 인턴십 지원을 해야겠다. 일곱 번째, iOS 앱 개발 동아리 가기. 오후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수습 과정 모임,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는 전체 모임이 있다. 재밌으면 좋겠다. 여덟 번째, 저녁 먹기. 집에 오면 일곱 시 삼십 분쯤 되겠다. 유튜브를 보면서 밥을 먹자. 오늘 새로 한 오징어 새우 닭갈비의 맛이 어떤지 확인해 볼 수 있겠다. 아홉 번째, 잘 준비하기. 아홉 시쯤부터 잘 준비를 하면 열 시 삼십 분에는 잘 수 있지 않을까 싶다. 그 외에도 코딩 테스트하기, 너무나 좋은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 새로 부임하시기를 기도하기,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기 등을 하면 좋을 것 같다. 아, 오늘은 친할머니께도 전화를 드려야겠다.